안녕하세요. 여행으로 보는 세상 이준희입니다. 오늘은 이응로 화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혜석이 수덕여관에서 만난 사람이 바로 이응로인데요. 이응로는 나혜석으로부터 이 세상과 예술을 배우고 파리의 낭만을 동경하게 되었습니다. 대전에도 이응로 미술관이 있죠. 이 동양화의 전통적인 필묵을 활용해서 이 추상예술을 했는데요. 일본으로 유학을 가기도 하고요. 귀국해서는 홍익대에서 미술을 가르치기도 했습니다. 초기 작품들은 주로 이 사실적인 시각에서 이 현실적인 풍경화를 주로 다루었는데요. 말년이 되면서 이 추상 작품을 실험하게 됩니다. 천구백오십팔 년에는 프랑스로 건너갔는데 이때 이응로 나이가 오십일 세였습니다. 전통적인 동양의 이 필묵과 이 감수성을 가미한 이 추상 창작을 했는데요. 프랑스에서 이 미술관장의 도움으로 파리 동양미술학교를 최초로 설립합니다. 그래서 유럽에 설립한 최초의 동양의 교육기관이 바로 파리 동양미술학교인데요. 이곳을 거쳐간 학생이 삼천 명이 넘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동양미술을 알린 이 교두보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. 프랑스로 가면서 이응로는 부인 박귀희를 이 수덕여관에 남겨놓는데요. 근데 황당하게도 이응로는 파리에서 이 자기의 제자였던 박인경과 결혼하고 이 박귀희 여사와는 이혼하고 수덕여관을 줍니다. 근데 나중에 동베를린 사건으로 이 년 반의 옥고를 한국에서 치르게 되는데, 네, 좀 황당하고 믿기 어려운데요. 박귀희 여사는 이 십 년 만에 찾아온 이응로를 정성껏 돌봅니다. 그리고 다시 또 이응로는 파리로 떠나게 되고요. 네, 박귀희 여사가 홀로 이 수덕여관을 지키다가 이천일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리고 이 수덕여관 바로 밑에는 바로 선미술관이 생겼는데요. 이응로의 작품과 그리고 수덕사 스님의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